드디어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가 방영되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그동안 프로그램을 애정 어린 눈길로 지켜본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 회차로 특히 에녹과 여자친구 강정현의 결혼 소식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에녹은 나는 정현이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결단을 확고히 했습니다. 그동안 세 번의 연애를 통해 사랑에 대한 많은 고민과 갈등을 겪었지만 마침내 진정한 사랑을 찾았음을 밝혀 그의 진솔한 마음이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성장해가는 과정을 담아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의 경험을 통해 사랑에 대한 성숙한 태도를 갖게 되었고 그 결과 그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아름답게 펼쳐졌고 시청자들은 그들의 결혼 소식에 응원과 축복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강정현은 방송 내내 에녹에게 든든한 지원자이자 사랑스러운 연인으로서 함께했으며 그들의 호흡은 언제나 자연스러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애정으로 무장한 채 결혼을 결정하게 되었고 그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에녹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강정현과의 일상 속에서 느낀 소소한 행복들이 쌓였기 때문이라고 밝히며 일상 속에서 사랑을 발견한 두 사람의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프로그램의 마지막 회에서는 에녹이 강정현에게 직접 프로포즈하는 장면이 공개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에녹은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강정현에게 진심을 담은 말을 전했고 강정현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에녹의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결혼을 약속하며 그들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받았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의 과정을 넘어 서로가 함께할 미래를 꿈꾸고 실현해가는 여정을 담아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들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이들의 결혼 소식은 그동안 신랑 수업을 시청했던 많은 팬들에게도 큰 선물이 되었으며 이들의 앞날이 더없이 빛나길 바라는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마지막 회가 방영된 후 SNS와 커뮤니티에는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축하하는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 정말 축하해요. 이제 진짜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바랍니다 등의 응원의 글을 남기며 그들의 결혼을 축복했습니다.
이번 결혼 발표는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서 에녹이 사랑과 인생에서 성숙해온 과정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연애와 관계 속에서 겪은 여러 어려움과 시행착오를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고, 이제는 그 사랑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정을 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녹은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모습뿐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와 성장의 과정을 진솔하게 보여주었고, 시청자들은 그가 겪은 감정적 여정을 함께하며 더욱 깊은 애정을 느꼈습니다. 에녹의 결혼 발표는 그에게 진정한 삶의 터닝포인트를 제공하는 순간이었으며, 이 결정을 통해 그는 한 사람으로서 더 큰 책임과 사랑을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에녹의 결혼 소식에 많은 팬들은 그의 성장을 축하하며 그가 어떤 결혼 생활을 꾸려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에녹이 강정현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뤄나가는 모습을 상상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더욱 깊어질지에 대해 많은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히 결혼을 준비하는 남성들의 이야기를 다룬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참가자들은 각자 사랑과 삶의 가치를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녹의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결혼 발표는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재확인하게 하며 프로그램이 전달하고자 했던 진정한 메시지를 완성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함께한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또 그 과정에서 그들이 겪게 될 도전과 성장이 어떤 방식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랑 수업이 보여준 단순한 예능적 재미를 넘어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인생의 중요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에녹의 결혼 발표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사건이 아니라 그가 진정한 사랑을 선택하고 새로운 삶의 출발을 결단한 중요한 순간입니다. 팬들은 그의 과거 연애에서 얻은 경험과 교훈을 통해 이제는 강정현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에녹과 강정현이 서로의 장점을 보완하며 신뢰와 이해를 쌓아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 생활은 단순한 사랑의 연속이 아닌 서로의 꿈과 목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의 관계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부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며 특히 사랑을 찾고 있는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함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년 봄에 예정된 결혼식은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팬들은 이 소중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으며 결혼식 당일을 맞아 축하 메시지와 선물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앞날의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두 사람의 새로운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속 이야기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앞으로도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걸어가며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결혼 생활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여정이 될 것을 확신하고 있으며 그 여정에서 그들이 보여줄 아름다운 모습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결혼 발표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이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깊고 단단하게 쌓일 수 있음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는 그들의 결혼이 얼마나 단단하게 자리 잡을지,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행복한 가정의 모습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여주고 있습니다. 에녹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공동의 기쁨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을 통해 보여준 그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의미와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에녹은 마지막 회에서 자신의 사랑에 대한 진지한 결단을 보여주었으며 앞으로 강정현 형과 함께하는 행복한 가정을 꾸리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러브스토리를 넘어서 사랑과 헌신에 대한 진정한 가치에 대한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지기를 바라며 두 사람의 앞날에 꽃길만 펼쳐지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 생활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새로운 가족으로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결혼 후에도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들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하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할 것이며 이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특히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을 이어가며 이들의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팬들에게도 공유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결혼식을 축하하며 다양한 축하 메시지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식은 내년 봄에 열릴 예정인데 많은 이들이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기념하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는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을 더욱 밝고 행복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결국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은 사랑의 힘을 통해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약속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결혼 이야기는 단지 한 프로그램의 결말이 아니라 더 큰 사랑과 행복으로 가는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